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오늘은 우리 한국사 첫 번째 국가, 바로 고조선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고조선의 성립에서 멸망에 이르기까지 흐름을 제대로 잡아드리도록 하죠. 고조선 건국 신화는 잘 알고 계시죠? 신화 같지만 여기엔 농경사회, 제정일치, 토테미즘 이런 키워드가 숨어 있어요. 그리고 건국 이념으로는 홍익인간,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라. 벌써 이때부터 민본주의의 뿌리가 되는 거죠. 다음으로 고조선 성장과 발전에 대해 살펴볼까요? 초기 고조선은 만주 요령지방에서 출발해서 평양 쪽으로 중심을 옮깁니다. 왜냐하면 연나라 징계가 쳐들어와서 영토를 빼앗겼거든요. 하지만 이 시기에 왕위세습도 생기고 상대부 장군 등 관직 체계도 확립됩니다. 그리고 고대법의 원형인 팔조법은 생명과 재산, 사회 질서를 엄청 중요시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위만조선에 대해 보겠습니다. 원래 중국 쪽 이민자였던 위만이 고조선 준왕을 밀어내고 왕이 되면서 철기 문물을 받아들이고 중개무역까지 활발히 합니다. 이때는 고조선이 한반도와 만주 일대에서 완전히 국가의 모습을 갖추던 시기입니다. 국가의 모습을 갖추던 고조선이 멸망하게 되는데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볼까요? 한 무제가 고조선을 침공하고 위만조선의 우왕과 신하들이 분열된 틈을 타서 결국 비씨 백팔 년에 멸망하고 한사군이 세워집니다. 여러분, 고조선은 한국사 뿌리이자 국가의 틀, 이념, 법, 교류, 그리고 민족 정신을 전부 품고 있는 국가입니다. 암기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문제를 통해 정리한 내용을 점검해 볼까요? 자, 해당 문제는 고조선의 국가 발전, 법, 경제, 관료제 등 전체적인 흐름을 한꺼번에 점검하는 종합형 문제입니다. 하나씩 꼼꼼하게 선지를 살펴보면서 왜 맞고 틀린지 실전에서 어떻게 구별해야 하는지 같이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 번입니다. 고조선은 기원전 사 세기경 왕칭호를 사용하고 대부 등 관료 조직을 갖춘 국가체제로 발전하였다. 이 내용은 맞는 설명입니다. 다음 이 번. 고조선의 팔조법에는 사람을 죽이면 사형에 처하고 도둑질한 자는 종으로 삼거나 속죄금을 내게 하는 등 형벌과 재산권 보호 조항이 포함되어 있었다. 이것도 맞는 설명입니다. 삼 번 볼까요? 위만 집권 이후 고조선은 철기 문화를 바탕으로 한과 진국 사이에서 중개무역을 독점하였으며 이로 인해 한 무제의 침입을 받게 되었다. 이것도 맞는 설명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사 번입니다. 고조선의 관직으로는 상, 경, 대부, 박사 등이 있었으며 각 군장이 사자조의 선인 등 관리를 거느렸다.
자, 앞부분은 맞아요. 고조선, 특히 위만 조선기에는 왕 아래 상, 경, 대부, 박사 등 관직이 있었습니다. 문제는 뒷부분. 사자, 조의, 선인, 이 관직명들은 고조선이 아니라 고구려, 부여 등 초기 여러 나라에서 쓰인 명칭입니다. 정리하면 이 문제에서 여러분이 꼭 구별해야 할 건 관직 이름에 따라 고조선, 고구려, 부여 같은 국가를 잘 구분해야 실제 기출문제의 오답 트랩에 걸리지 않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사 번. 이런 유형의 문제는 시대별 키워드, 국가별 특징, 특히 관직명, 법제도, 경제활동을 세트로 묶어서 암기하면 어떤 변형에도 쉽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